네, 반갑습니다. 와, 오늘 또 상쾌한 느낌으로 뱀뱀 씨 함께 해주셨는데요. 아, 좋습니다. 분위기 좋고요. 거룩한 밤 팀을 응원하러 뱀뱀이 왔습니다. 아, 너무 좋은데요. 왠지 강렬하고 화끈하고, 예. 그런 느낌이 뱀뱀 씨도 있는데 제가 뱀뱀 씨 잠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영화 어떤 기대 갖고 오셨을지 너무 궁금한데요.
어, 일단 오늘 그 마동석 형님이 직접 초대하셨거든요. 그래서 어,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저는 원래 귀신 영화 이런 거 좀 좋아했었는데 오늘 또 약간 좀 그런 성향이 좀 있다고 들었으니까 그걸 좀 기대하고 왔습니다. 네.
역시 오컬트에 또 액션까지 가미된 마동석 씨의 거룩한 밤 데몬 헌터스를 응원하러 오셨는데 그럼 동석 형님에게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어, 마동석 형님 이제 안지 한 한 달 반밖에 안 되긴 했지만 이게 벌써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시고 제가 어, 네, 재밌게 잘 보고 또 앞으로 아, 그 계속 응원하고 워낙 너- 너무 잘 나가고 계시니까 네, 아, 나중에 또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, 뱀뱀 씨. 네, 오른쪽으로. 네, 고맙습니다. 아, 아, 십일 년 동안 또 갓세븐으로 활동했던 우리.